자, 그래서 연습 문제 보시면은 네, 다음 논증을 진가언적 삼단논법, 긍정식, 부정식, 요건 이제 타당성이 있는 거죠. 네, 있으면 요 세 개 중에 하나로 분류하고, 그다음에 타당성이 없으면은 이제 오류죠. 후건 긍정이나 전건 부정에 해당하는지 써달라는 겁니다. 자, 일 번 해봅시다. 자, 이거는 어디에 해당할까요, 재현아?
후건 긍정의 오류.
네, 후건 긍정이죠. 그쵸?
네.
자, 게으르다면 가난해질 것이다 라고 했는데 가난하다라고 하면서 전건의 결론을 내리고 있죠. 그쵸?
네.
그래서 타당성이 없는 논증이 됩니다. 자, 다음 이 번으로 가볼게요. 자, 서연아, 이 번은 뭔가요?
부정식이요.
어, 부정식인가요?
아닌가요?
음, 네.
전건 부정인, 부정인가요?
<laughs> 네, 전건 부정인 것 같은데.
음.
네, 그쵸?
네.
자, 온유한 사람은 땅을 차지한다. 근데 뭐예요? 온유하지 못하다라고 하고 있으니까 전건을 부정하는 거죠. 그쵸?
네.
네, 그래서 역시 전건 부정은 타당하지 않은, 예, 그 논증이 되겠죠. 그쵸?
네.
자, 삼 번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삼 번은 뭔가요, 재현아?
어, 진가언적
네, 진가언적
삼단.
네, 삼 단 논법. 네. 말을 많이 한다면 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울 것이다. 피큐로 한 거예요. 네, Q라면은 어, 죄를 짓게 된다. R이죠. 그래서 말을 많이 한다면 죄를 짓는다. 그쵸? 이거, 이거 맞네요. 그쵸? 그래서 진가언적 삼 단 논법입니다. 아, 사 번 서연아 뭐 나왔나요?
전건 부정?
네, 전건 부정 볼게요. 너무 자주 찾아간다면 너를 싫어하게 될 것이다.
저는 부정.
자, 찾아간다면 싫어하게 된다죠. 그쵸? 잘, 잘 보세요. 그쵸? 친구들은 나를 싫어하지 않는데요. 싫어한다라는 건 Q에 해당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뭐예요? 이거 not Q라는 얘기죠. 그쵸? 그리고 결론은 뭐예요? 자자, 자, 자주 찾아가지 않았다잖아요. not P죠. 그쵸?
네, 그러니까 이거를 축약형으로 하면 이거예요. P horseshoe Q인데 not Q다. 그러므로 not P다라는 거거든요. 자, 이거에 해당하는 게 뭐예요? P horseshoe Q인데 not Q고 not P죠. 자, 이렇게 하면은 부정식이 되겠죠. 전건 부정이 아니라 부정식입니다. 네, 그래서 타당성이 있는 애예요. 얘는 삼 번하고 사 번은 타당성이 있는 친구가 되는 겁니다. 아, 요거를 이제 잘 이렇게 익혀줘야 되는 거예요. 헷갈리, 헷갈리니까 잘 익혀줘야죠. 헷갈리면은 선생님처럼 이 그 축약식을 만들어 보세요. 네, 그러면은 이게 훨씬 덜 헷갈, 헷갈립니다. 내용을 생각하는 것보다. 자, 오 번 넘어가 볼게요. 재현이. 자, 뭐 나왔나요, 재현아?
어, 전건 긍정의 오류.
네, 전건 긍정.
어?
저는 긍정식 했는데 아닌가요?
후건
네, 볼게요. <laughs> 자, 어,
잠시만요. 아, 자, 잠시만요. 이거 자체가 이상해.
네, 어리석게 말하지 않는다면 이 not P죠, 그쵸? 너를 현명하다고 여길 것이다. Q죠, 그쵸?
네.
어, 샤론은 어리석게 말하지 않았다. 이거 not P죠, 그쵸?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현명하다고 여길 것이다. 이거 not P를 그냥 P로 바꿔도 되겠죠. 동일한 거니까. 네, 그러면은 이거는 긍정식이 되겠네요. 그쵸?
왜 전건
네, 긍정식으로서 그 타당성이 있는 논증이 됩니다. 전건 긍정은 이게 아니라 어, 그 전, 아, 전건 후건 긍정이죠.
전건 긍정이 아니라 후건 긍정.
<laughs> 전건, 전건 긍정은 긍정식이에요. <laughs> 아, 용어가 헷갈린 거군요. 예. 예, 후건 긍정의 오류죠. 전건 긍정은 긍정식입니다.
예.
네, 자, 육 번으로 가봅시다. 이게 처음엔 이렇게 헷갈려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계속 익혀야 되죠. 자, 육 번으로 가볼게요. 자, 서연아, 뭔가요?
후건 긍정.
네, 후건 긍정의 오류요. 네, 계명을 무시하면 기도가 가증하대요. 근데 레리는 계명을 무시하는 사람이 아니랍니다. Not P라는 얘기죠. 아, 그러므로 그의 기도는 가증하게 여겨지지 않을 것이다. Not Q라는 얘기죠. 그쵸?
전건 부정의 오류 같은데?
네, 전건 부정.
네, 전, 네. 계명을 무시한다라고 하는 거는 전건이잖아요. 그쵸? 서연아, 잘 봐봐요. 그쵸? 계명을 무시하면 가증하다. 근데 레리는 계명을 무시하는 사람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전건을 부정했죠. 그쵸? 그리고 가증하다인데 가증하게 여겨지지 않을, 않을 것이다 라는 형태로 후건을, 그러니까 결론을 이제 부정 형태로 나, 나아가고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전건 부정의 오류 보시면, 예, P horseshoe Q인데 전건 not P로 한 거죠. 결론을 not Q로 가져가는 겁니다. 정확하게 그 형태죠. 그쵸? 육 번이. 그래서 이거는 전건 부정의 오류로서 그 타당성이 없는 논증이 되는 거예요. 자, 칠 번 가봅시다. 자, 재현아, 이거 뭔가요?
긍정식이.
긍정식이죠. 전형적인 긍정식이죠. 그쵸?
네.
그래서 믿으면 P 뭐예요? horseshoe 구원받는다 Q죠. 그쵸?
네.
근데 뭐예요? 나는 믿는데요. P라고 하는 걸 선언했죠. 그러므로 결론은 Q라고 하니까 전형적인 긍정식이 되는 거죠. 전건 긍정 아니에요?
<laughs>
<laughs> 전건 긍정 아닙니다. 긍정식입니다. 자, 팔 번 가봅시다. 자, 서연아, 뭔가요?
후건 긍정으로 했어요.
네, 후건 긍정의 오류 봅시다. 재능이 많다면 뭐예요? 친구가 되고 싶어 할 것이다. 근데 모두가 친구가 되기를 원한다네요. 그러면서 재능이 많아질, 많을 것이다 라고 역추적해 가고 있죠. 후건 긍정의 오류 맞습니다. 자, 타당성이 없는 논증이 되겠죠. 자, 구 번으로 넘, 재현이 왜 뭐 이해 안 돼요?
네?
네, 맞, 맞는 거죠?
네.
재현아? 네, 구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눈을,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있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laughs> 어, 어, 뭔가 이의가 있나?
아,
<laughs> 이런 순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아니 그냥 본 거예요.
네, 네, 자, 구 번. 자, 구 번 뭐 나왔어요, 재현아?
진가언적 삼단논법.
네, 진가언적 삼단 논법이에요. 자, 봅시다. 너를 받아준다면 나도 받아줄 것이래요. 그쵸? 자, 나를 받아준다면 뭐예요? 그도 받아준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결론이 뭐예요? 어, 너를 받아준다면 P, 그도 받아줄 것이다. 그쵸? 이렇게 가고 있죠. P, Q, Q, R, P, R로 가고 있기 때문에 진가언적 삼단 논법, 타당성이 있는 논증이 될 겁니다. 자, 십 번으로 가봅시다. 서연아, 이거 뭔가요?
후건 긍정.
네, 그쵸. 후건 긍정의 오류죠. 그쵸? 아, 기독교인이라면 성경을 읽을 것이다. 근데 성경을 읽는데요. 그러니까 기독교인이라고 거꾸로 네, 추적해 가는 거는 후건 긍정의 오류죠. 성경만 읽는다고 해서 기독교인이라고 말할 수는 없죠. 그쵸? 네. 예를 들어서 중이 성경 읽어볼 수 있잖아요. 기독교에서 무슨 얘기하나. <laughs> 네. 근데 기독교인이라고 말할 수는 없죠. 그쵸?
네.
예, 그러기 때문에 예, 이거 후건 긍정의 오류가 되고 타당성이 있는 논증은 아닙니다. 자, 다음 문단을 네 개의 논증으로 분류하고 논증의 이름과 축약 형태 그리고 타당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써달라고 하고 있어요. 자, 첫 번째 이제 논증을 봅시다. 자, 만약에서 시작하는 요 부분이 되겠죠. 그쵸?
네.
자, 여기까지가 첫 번째 문장이 되겠네요. 그쵸?
네.
요게 대전제고요. 그러나에 나오는 부분이 소전제가 되겠죠. 그쵸?
네.
그 다음 예, 가지 않았다는 사실을 의미한다가 결론 부분이 해당하는 첫 번째 삼 단 논법이 될 겁니다. 자, 두 번째 삼 단 논법은 이제 또다시 만약에서 시작하겠죠. 그쵸? 예, 그러나가 소전제고 그러므로가 예, 결론에 해당하는 두 번째 논증이 될 거예요. 그쵸?
네.
예, 또다시 만약이 이제 세 번째 논증이 될 거고 그러나가 이제 소전제가 되고 어, 이는이, 이는이죠. 그쵸? 이는이 이제 결론에 해당하는 세 번째 삼 단 논법이 될 겁니다. 나머지는 이제 네 번째가 되겠죠. 그쵸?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일단 네 개 분류를 해놓고요. 아, 논증의 이름과 축약 형태인데 축약 형태부터 해주는 게 쉽죠. 그쵸? 자, 재현아, 이거 축약 형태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그 P 홀슈 Q not Q에 어, not P 따라서
네, Q, not Q에 네, 따라서 not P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네.
네, P horseshoe Q인데 쓰지 않았다. 근데 썼다. 반대로 얘기하니까 가지 않았다. 예, 맞아요. 이게 맞죠. 자, 그러면은 이 논증은 뭐라 그래요? 이렇게 쓰여진 논증은?
그 부정식이요.
이게 부정식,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네, 부정식 맞네요. 어, 미안해요. 네, 부정식이네요. 그쵸?
네, 부정식은 타당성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는 거죠, 그쵸? 네, 타, 네, 타, <laughs> 네, 타당성이 있는 거죠, 그쵸?
동그라미.
쓰지 않았을 것이다. 근데 썼다. 그 얘기는 뭐예요? 안 갔다. 라는 걸로 역추적해 가고 있죠. 네, 맞아요. 잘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논증, 예, 분류 잘 해준 겁니다. 어, 두 번째로 가봅시다.
잠깐만요. 첫 번째.
네, 첫 번째 이거예요. P 홀슈 Q, not Q, 그러므로 not Q. 네, 여기 보시면은 부정식에 해당하는 요 그 축약식을 보여주죠. 그래서 타당성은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가봅시다.
음.
자, 서연아, 두 번째 축약식 어떻게 돼요? 네, 두 번째 문장 축약식 어떻게 되나요, 서연아?
제가 잘못한 것 같은데.
아니, 틀려도 돼요. 틀리면서 배우는.
긍정식?
예, 일단, 아니, 일단 축약식부터 얘기해보고.
만약
아니,
그가 에베소에 가지 않았다면 그곳 사람들을 직, 직접
응, 응.
아니 그, 그
대면.
어, 그거는 이제 정리하는 거고.
P 홀슈
네. 축약식이 뭐예요?
네, 그 축약식을 까먹었어요.
P 홀슈
축약 형태요?
네, 축약 형태가 축약식이에요. 네. 어떻게 될까요? 에베소에 갔다가 P죠, 그쵸?
네.
그 다음에 면이니까 홀슈, 직접 대면하지 못한 게 Q예요, 그쵸?
네.
자, 그런데 우리는 바울이 에베소에 갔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니까 가지 않았다면인데 갔다니까 반대죠, 그쵸? 그럼 소전제가 뭐예요?
음.
not P가 되는 거고요. 결론 어떻게 돼요? 직접 대면했을 것이다. 역시 반대죠. not Q가 되는 거예요.
네.
자, P 홀수 Q, not Q, not, 아, not P, not Q다. 자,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불러요?
전
전건 부정?
그쵸. 전건 부정의 오류죠. 그쵸? 자, 이건 오류니까 타당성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그쵸. 없는 거예요. 네. 이거 좀 이해돼요, 서연아? 이렇게 축약식 해보는 거? 네. 네, 요거 하는 게 훨씬 쉬워요. 자, 삼 번으로 가봅시다. 자, 재현아. 자, 축약식 어떻게 돼요?
P 홀슈 Q에다가 not P에 not Q.
Not P에 not Q. 자, 한번 볼게요.
자, 직접 대면했다면, 그쵸?
조금
골로새 성도들도 마찬가지였을 것이다. 근데 그렇게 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쵸?
네.
그런, 그러나 우리는 그가 그렇게 하지 못했다. 그래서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건 뭔가요?
제 생각 P를 그 부정한 거 아닐까?
P를 부정한 것 같아요.
예.
골로새 성도들도 마찬가지였을 것이다. 이거 같은데요. 왜냐하면 이는 에베소 성도들도 그렇게 하지 못했을 것이라는 것을 의미한다가 뒤에 나오잖아요.
아, 그럼 부정식.
그쵸? 그렇게 하지, 네, 네, 부정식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못했다가 뭐냐면 골로새 성도들을 못 만났다는 거죠. 그쵸? not Q를 의미하는 것이고 결론 뭐예요?
아,
그러므로 not P라는 거죠. 그쵸?
네.
직접 에베소 성도들을 대면하지 못했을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축약식은 어떻게 되냐면은 자,
P 훨씬.
네, 맞아요. 자, P horseshoe Q에 not Q에 그러므로 not P다. 그러니까 뒤에 있는 걸 부정하면서 전건을 부정하는 형태로 가져오는, 네, 이거를 우리는 부정식이라고 부른다고 했죠. 그쵸?
네.
부정식은 타당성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죠. 그쵸? 그래서 삼 번은 있는 논증입니다. 자, 사 번 한번 가볼게요. 자, 서연아, 이거 축약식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될까요? 피큐알로 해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쓸까요?
네. 그러면
네. 어떻게 될까요? 축약식?
부정식이겠네요.
어, 어, 일단 축약식부터 얘기해보고요.
P, Q,
P horseshoe에 horseshoe, Q, 네.
네, horseshoe Q, not Q, not P.
not Q, 그러므로 not P다. 자, 볼게요. 에베소 성도들이 직접 대면하지 못했다면, 그쵸? 그는 그들에게 편지를 썼을 것이다. 근데 그들에게 편지를 썼다라고 나오죠. 그쵸? 편지를 썼을 것이다. 근데 편지를 썼다. not P가 아니라 Q인데요, 그냥.
네. Q, Q.
그쵸?
아, 그래요?
그들에게 편지를 썼을 것이다. 근데 바울은 그들에게 편지를 썼다잖아요.
이게 not Q가 되려면은 바울은 그들에게 편, 네, 편지를 쓰지 않았다가 돼야 되겠죠.
음. 그럼 그-
그쵸?
네.
맞죠? 근데 썼다가 되니까 Q가 되는 거예요. P horseshoe Q고요. 소전제가 not Q가 아니라 Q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결론 볼게요. 네, 그 직접 대면하지 못했다는 사실. 여기 직접 대면하지 못한 게 P잖아요. 그쵸? 그럼 결론도 not P가 아니라 그냥 P죠. 그쵸? 아, P horseshoe Q의 Q, 그러므로 P다라는 형태로 되어 있는 걸 우린 뭐라고 불러요? 소연아, 이거 뭐라고 불러요? 이런 걸?
후건 긍정?
네, 맞아요. 후건 긍정이죠. 후건 긍정은 타당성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는 논증이 되는 거죠. 그쵸? 어때요? 그냥 살짝 맛만 본 거예요. 그쵸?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진가언적 삼단논법. 아직 그렇게 익숙하지 않죠. 그쵸?
예.
네. 그래서 연습 문제 오늘 푼 거 다시 한번 이렇게 지워주시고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laughs> 네, 꼭 다시 한번 풀어보시면서 요 형태들 있잖아요. 그쵸?
네.
요 축약 형태들, 타당성, 명칭들, 네, 요런 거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